안녕하세요, 심으뜸입니다. 드디어 준비했습니다. 러닝화 추천 리뷰 영상. 우! 요즘에 러닝화 추천해달라는 질문을 메시지 댓글 포함해서 하루에 한 열 개씩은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일일이 다 대답을 해드리기에는 사람마다 발도 다르고 운동 스타일도 다르고,
입문자인지 중급자인지 어느 속도와 페이스를 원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많은 것들을 갖고 왔어요. 근데 오늘 너무 많잖아요. 저한테 러닝화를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대부분의 버금이들은 입문자, 초급자 분들이 많거든요. 카보나 들어보셨죠?
구름 위로 둥둥 떠다니게 하는, 신자마자 나를 막 페이스를 막 삼십 초 높여주는.
카보나는 어느 정도 러닝이 익숙해지고 조금 더 페이스를 높여 나갈 때 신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오늘은 카보나를 제외하고 좀 많은 분들이 입문하고 접할 수 있게끔 진입 장벽을 낮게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카보나 빼주세요. 짠! 러닝화를 추천하기에 앞서서 제가 기준점을 몇 개 드릴게요. 우선 사이즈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포함되고 있어요. 내 발의 모양, 내 발의 길이, 그 다음에 발볼의 너비, 그리고 느낌적인 느낌. 실제로 직접 실착을 해보시고 그 제품과 모델에 따라서 또 사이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사이즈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볍게 이, 삼 킬로미터, 뭐 십 분, 이십 분 뛰는 거에는 큰 영향을 미칠 수 없지만 장거리, 거리가 늘어나고 시간이 늘어날수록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거예요. 제가 매장에 가서 아, 저는 평소에 좀 무릎이나 발목이 약하고 발을 잘 잡아주면서 안정감이 있는 신발을 사고 싶어요. 직원분이나 전문가들은 안정화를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또는 아, 저는 좀 체중이 많이 나가고 발바닥이 많이 아치가 없어서 좀 쿠션이 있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쿠션을 추천해 줄 거거든요. 물론 안정감, 쿠션감 둘 다 가지고 있는 제품도 있어요. 요즘에는 장점들이 모아진 멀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도 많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기준을 한번 고려해보고 구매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이 정도의 기준만 알려드려도 선택의 폭이 넓었다가 어? 기준이 잡힌 느낌이 날 텐데 이제 제가 앞에 있는 제품들을 하나하나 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살로몬부터 가볼게요. 에어로 글라이드 쓰리 제품이에요. 살로몬에서 입문화를 추천한다면 저는 단연코 이 에어로 글라이드를 추천드리고요. 세네 번 정도 신었는데 되게 평평한 느낌이라서 발 전체를 감싸주는 cushioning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뭐야? 부드럽네? 걸을 때도 편하고 뛸 때도 편하네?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컬러 너무 좋아한다 하시는 우리 버금이들한테 추천드리고 진짜 그냥 깔끔해요. 저 입문화 하나 딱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저는 그 후보에 무조건 이 살로몬 에어로 글라이드를 올릴 것 같습니다. 판매가가 이십일만 오천 원이에요. 어, 입문화 대비해서 좀 비쌀 수 있지만 살로몬 브랜드와 퀄리티를 생각해본다면 충분히 투자를 할 만한 적당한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게감 굉장히 가볍고요. 실제의 무게보다도 더 가볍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다음은 호카 여성 클리프톤 텐 제품이에요. 지금 굉장히 더럽게 보이는데 더러워. 뛰어야 산다 보석 마라톤을 이십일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는데 제가 그날 삼십 몇 킬로 뛰었거든요. 근데 또 페이스는 느리게 뛰다 보니까 발이 편하면서 좀 오래 뛰어도 데미지가 없는 신발을 고르다가 이 신발을 선택을 했고, 그날 비가 와가지고 첫날 이미 얼룩덜룩 돼버렸거든요. 비 오는 날 조금 오래 뛴다 하면 저는 이 친구가 바로 손에 가더라고요. 보이는 것처럼 일단 너무 예쁘고요. 호카 브랜드에서도 굉장한 스테디셀러로 이미 유명한 제품이에요. 안정화로. 발이 굉장히 편안하고 주법에 따라서 forefoot, midfoot, rearfoot으로 나뉘잖아요. 저는 그냥 그런 주법을 크게 생각하지 않고 편하게 뛰는 편인데, 저는 좀 뒤꿈치부터 착지를 해야지 편해요 하는 우리 버금이들은 이 리어풋에 굉장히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뒤꿈치부터 닿았을 때 부드럽게 앞쪽으로 이어지면서 발바닥 전체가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좀 편안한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발볼이 넓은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우리 한국인들 중에. 근데 호카 제품은 전체적으로 엄지발이 불편한 느낌이 없고 발가락이 쏠리는 느낌도 없고 발이 전체적으로 편하다. 그래서 프로 발볼러들한테 강추합니다. 십구만 구천 원인데 호카 공홈에서 지금 일 등하는 제품이래요. 제가 왜 이렇게 칭찬하는지 알겠죠? 자, 본디로 이제 호카를 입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본디 팔, 본디 구. 이 친구를 구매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크림에서 굉장히 웃돈을 주고 샀거든요. 근데 저는 얘를 러닝화로 구매를 했다기보다 발이 그렇게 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미 한창 유행을 할 때 아, 조금 늦었지만 나도 신어보자 했는데 발이 편해. 여행 갈 때 한 켤레만 들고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걸어도 편하지, 뛰어도 편하지, 오래 있어도 편하지 하니까 아, 본디가 이래서 본디 본디 하는구나. 호카가 왜 본디로 유명해졌는지 알겠더라고요. 특히 한국인들한테 칭찬을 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고요. 아, 저는 달리기보다는 일단 걷는 걸 좋아해요. 산책을 좋아해요 하는 프로 산책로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합니다. 물론 산책용으로만 썩히기에는 이십일만 구천 원은 꽤 비싼 돈이긴 하지만 이 제품 굉장히 안정감이 넘치고 오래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밑창이 잘 안 닳더라고요. 본디 에잇 같은 경우에는 프로 엘리트 선수들이 리커버리 조깅화로 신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우리 선수분들이 리커버리 조깅을 할 때 그 페이스가 우리 일반 러너분들이 빠르게 뛰는 그 속도랑도 같기도 한데 어떤 속도로 뛰든 간에 발이 굉장히 편하고 특히 발볼이 넓은 분들, 제가 앞서 말했던 클리프톤보다 이 본디를 더 추천해요. 발볼 진짜 발이 안 불편해요.
근데 얘는 이전 제품이고 지금 최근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이 최근 모델에 제가 좀 더 집중을 해서 리뷰를 해볼게요. 그 다음 버전의 제품이 나올 때는 항상 어느 정도의 보완, 어느 정도의 업그레이드, 성능적으로 또 기능적으로 다양한 부분에서 보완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이미 호카 본디 에잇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가 이제 더 이상 쉽지 않을 거예요. 같은 금액이면 나인을 사라. 본디 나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정형외과 의사협회에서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요. 그 정도로 발 건강에 매우 좋다. 전문가들의 인정을 받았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클리프톤만큼이나 본디 나인을 굉장히 자주 신고 있고요. 꽤 사용감이 느껴지는 밑창인데 이 midsole도 그렇고 굉장히 탄탄해요. 얘는 안정화로 나왔지만 반발력, 이 cushioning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달릴 때 어? 잘 밀어주네. 발이 편안하네. 이런 느낌을 계속 달리면서 느낄 수가 있고요. 발볼이 넓게 나온 편이다 보니까 어, 저는 그럼 칼발이면 이거 신지 않아야 되나요? 칼발이신 분들은 반 사이즈를 다운해서 신으면 충분히 이 본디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족저근막염이 있거나 워킹화로 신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약간 발이 부었다, 발이 좀 편하고 싶어 하면 저는 진짜 그냥 본디로 가는 것 같아요. 발이 그냥 손으로 갑, 이 손이 그냥 이 본디로 갑니다. 자, 다음은 나이키 보메로로 가볼게요. 이 친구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제가 단 세 번밖에 신지 않았는데 굉장히 더럽습니다. 왜냐면 어, 제가 나이키 에이디티 때 추천을 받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받고 원래 레이스용 신발은 발에 조금 맞춰놔야 되거든요. 근데 전날 전전날 비가 오는 바람에 얘를 착용을 못 해봤어요. 그래서 이 보메로 모델을 처음 신고 사십칠 분으로 <laughs> 뛰었는데 발이 아팠어요, 저는. 발에 좀 맞췄다면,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천천히 욕심을 내지 않고 오 분대로 뛰었다면 지금 앞서 말한 발이 아팠던 이슈는 절대 없었을 거예요. 제 실수고요. 나이키 입문화, 나이키 러닝화 추천해주세요 할 때 항상 명단에 오르는 그런 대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보메로 십팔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이미 많고 cushioning 좋고, 근데 얘가 좀 약간 전체적으로 두툼하거든요. 많이 두툼해요. 이 혀도 두껍고 여기 뒤에도 두껍고, 두꺼운 대신에 발목과 발을 잘 잡아주겠죠. 그래서 안정감이 들지만 너무 빨리 뛸 때는 안 된다. 그래서 조깅하시는 분들, 러닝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하고요. 겨울에 강추해요. 왜냐면 발이 따뜻해요. 이게 두껍기 때문에. 근데 여름에는 땀이 엄청 날 거예요. 그래서 가을과 겨울을 대비해서 간간히 아침 저녁으로 뛰고 싶을 때는 어, 지금 사는 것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러닝화 치고는 발볼이 조금 더 넉넉하게 나온 것 같거든요. 나이키 너무 좋은데 나 발볼러야 하시는 분들한테도 사이즈를 하나 up해서 신는 거 추천드려요. 마찬가지로 얘도, 얘도 이백사십이에요. 제가 지금 호카랑 앞서 보여드렸던 거는 다 이백삼십오거든요. 아! 두 개 사이즈 달라. 나 지금 알았어. 얘는 삼십오고 얘는 사십이에요. 그래서 얘가 조금 더 무겁게 느껴졌나 봐. 얘는 또 왜 이백삼십이야?
가볍게 뛸 때는 이렇게 사이즈 별로 안, 그러니까 발이 안 낑기면 괜찮아요. 얘는 확실하게 사십. 저는 항상 나이키는 정 사이즈로 사는 게 아예 없어요. 무조건 반 사이즈를 up합니다. 두 사이즈 up하는 것도 있어요. 자, 강력한 거 가져왔습니다. 뉴발란스 천팔십. 천팔십은 진짜 힙으뜸 피디님들 매년 생일 때 제 이제 기준을 정해요. 하나의 브랜드를 정합니다. 결국에 제가 선택한 게 뉴발란스 천팔십. 왜냐면 우리 힙으뜸 피디님들이 기존에 뛰었던 피디님도 있고 이제 막 시작한 분들도 있고 제가 페이스메이커로 또 막 훈련을 도와줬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피디님들을 또 좋은 페이스로 좋은 기록으로 데려가 달라고 제가 올해 이 천팔십을 선정해서 이제 제품을 선물을 하고 있어요. 피디님들이 발볼의 모양, 그 다음에 발의 모양, 발볼 너비, 사이즈 다 다를 거잖아요. 근데 굉장히 다양한 발의 모양과 사이즈 품어줄 수 있는 아주 진짜 기특한 제품이에요. 제가 아까 호카는 발볼에 좀 기준을 잡고 추천을 드렸는데 얘는 심지어 발볼의 선택권이 세 가지나 있어요. 그래서 발볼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저는 얘를 이백사십이에요. 저는 뉴발을 살 때 반 사이즈를 up해서 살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백삼십오도 많고 맞고 이백사십도 맞는데 저는 천팔십이 저한테 조깅화, 리커버리용 조깅화로 신을 때가 많기 때문에 제가 어, 조금 더 여유 있게 사이즈를 선택해서 넉넉하게 신으려고 이백사십을 신었고요. 대부분은 보통 정 사이즈로 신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신발은 십구만 구천 원인데 얘는 진짜 한번 사면 주구장창 다양한 날에 정말 오랫동안 많이 신을 수 있고 제가 얘를 한 십오 킬로미터까지 뛰어봤는데 어, 저는 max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목표고 꾸준히 데일리로 러닝을 하고 싶어요 하는 러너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하는 입문용, 저처럼 중급자 정도 레벨한테도 굉장히 추천하는. 근데 재구매지만 디자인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다른 컬러로 제가 이번에 쟁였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깔끔해. 군더더기 없어. 밝은 컬러 너무 좋아하는데 밝은 컬러 말고도 선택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기능이랑 성능까지 좋네. 정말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품어줄 수 있는 멀티 러닝화가 아닐까 싶어요. 자, 다음은 아디다스 슈퍼노바 라이즈라는 제품인데 제가 작년에 대만 출장을 이 제품으로 갔었거든요. 그때 제가 슈퍼노바 시리즈를 처음 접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산책하다가 조깅 나가고 싶은데 그럼 바로 이게 손이 가더라고요. 얘도 약간 멀티화예요. 조깅이나 러닝으로도 괜찮은데 트레이닝용으로도 나와서 얘가 말랑거리지는 않거든요. 근데 부드러워요. 착화감이 굉장히 편하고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뛰거나 운동을 하러 또는 여행을 갈 때 멀티화잖아요. 슈퍼노바 같은 경우에도 시리즈로 이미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서 최근에는 또 좋은 제품들이 업그레이드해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시리즈의 슈퍼노바를 한번 구매해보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금액도 제가 앞서 보여드린 것들보다 훨씬 더 착해요. 십오만 구천 원.
얘도 충분히 제 몫을 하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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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일리 러닝화랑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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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문용 필요해요. 슈퍼노바 강추합니다. 온러닝의 클라우드 몬스터 제품이에요. 얘가 아마 클라우드 몬스터 원이고요. 지난 겨울에 일본에 갔다가 편집샵에서 그냥 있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데일리로 약간 러닝화뿐만이 아니라 워킹화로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행 갈 때랑 평소에 좀 신고 싶어서 일생활용으로 사봤는데 이걸 신고 러닝은 한 두 번 정도 해본 것 같아요. 근데 outsole 이렇게 좀 잡아주는 거 괜찮고요. 발의 모양, 발볼, 착화감에 있어서 굉장히 호불호가 있어요. 근데 저도 호, 불호 있으면 딱 중간. 엄청 좋지도 않고 엄청 나쁘지도 않아. 왜냐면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칭찬을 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느낌? 다양한 이 어떤 어떤 목적에 맞춰서 설계가 됐을 거 아니에요? 이런 장점을 딱히 느끼지는 못했다. 일단 너무 대뜸 충동 구매를 한 것도 제 잘못이긴 한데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걸 신느니 저는 얘네들을 그냥 신을 것 같아요. 얘네들을. 지금 제 앞에 있는 것들 중에서는 순위로는 얘가 제일 마지막. 그리고 온러닝은 스위스 제품이라서 이렇게 스위스 국기가 체크가 돼 있고요. 곧 매장이 서울에 생긴다고 하거든요. 좀 더 이제 접근성이 좋아지면 그때 이 제품들을 좀 더 많이 경험해보고 저도 이 브랜드에 대해서 좀 더 이해도를 높게 가져가게 되면은 다음 리뷰 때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왜 가져왔냐? 어? 충분히 좋은 제품이고 추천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라인업으로 오늘 올렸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도 근데 여기서 지금 호카가 네 켤레나 있는 걸 지금 알았네. 호카의 마하 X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 본디 에잇을 살 때 같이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얘도 꽤 많이 신었습니다. 저는 얘 실물이 예뻐서 구매를 한 거긴 해요. 왜냐면 마하도 이미 유명한 그 제품 모델이고 마하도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옷을 다양한 컬러로 입다 보니까 이 화이트가 들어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화이트랑 이 청록색, 그 다음에 이 형광 노랑, 이 밸런스가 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얘랑 느낌이 비슷하지만 또 달라요. 하얀색도 다 다른 하얀색이거든요. 그래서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어? 편하네? 신발끈도 편하고 저는 약간 아디다스랑 호카끈 좀 좋아해요. 아디다스도 모델마다 다르긴 한데 이 호카끈이 잘 안 풀려요. 특히 이 제품은 높은 반발력에 대비해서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플레이트로 설계가 돼 있어서 나 약간 밀어주는 느낌과 안정감을 같이 가고 싶은데 하는 버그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마하의 특징이 여기 홈이 파여 있거든요. outsole에. 이 홈이 파여있는 outsole이 발구름을 좀 안정적으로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볼이 좁거나 칼발인 분들도 편하게 신을 수 있거든요. 저는 얘를 발볼을 뭘로 샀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발볼이 불편하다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본디에 비해서는 어, 발볼이 넓은 느낌이 난다는 없었습니다. 발볼러들은 본디로 가라.
자, 근데 일단 제 눈앞에 너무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 버금이들 아마 기다렸을 텐데, 자, top three 고를게요. 일단 삼 위 고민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저 진짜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뛰어봤어요. 하는 입문자분들 있죠. 진짜 이 슈퍼노바 시리즈랑 이 에어로글라이드 신으시면 훨씬 더 발이 편하고 뛰고 나서도 발의 피로감을 줄여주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이 위. 아, 이 위 어렵다. 얘네 둘이 고민을 할 건데 두구두구. 일 위, 이 위. 왜냐면 진짜 제가 완전 파워 발볼러다. 그럼 저는 얘였거든요. 근데 저는 어, 발볼 평범하고 너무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아우르고 있는 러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날씨에 또 많이 뛰어봤기 때문에 또 주변 분들의 리뷰까지 제가 가, 가지고 온 결과 아, 얘가 확실히 더 멀티화로 적합하다. 근데 조금 더 발이 편하고 싶다는 저는 얘고요. 이런 페이스나 내 주행, 레이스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천팔십 쪽으로 가는 게 어떨까. 디자인이랑 그런 제품의 라인업을 봤을 때 발볼 선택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컬러 선택할 수 있지에 봤을 때 저한테도 지금 딱 가만히 섰을 때 이 제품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한 켤레만 골라주세요 하는 버금이들한테는 뉴발란스 천팔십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제가 레이싱화랑 이제 카본화를 추천하는 걸로 한번 제품들을 모아서 가져와 보도록 할 거고요. 얼마 전에 러닝템 리뷰한 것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laughs> 그때 나간 제품 말고도 <laughs> 저한테 온 제품이 이미 더 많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주기적으로 제가 직접 다 입어보고 우리 버금이들을 위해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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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가 추천하는 이 강추하는 거 하나만 사는 게 아니라 여기에 없지만 이런 것들도 좋다고 하네. 직접 신어보시고 한번 착화감을 느껴보시고 그러다 보면은 나랑 잘 맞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꾸려질 거고 또 생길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